안녕하세요.
We're driving cars on the Mars tonight. We're passing up to the stars tonight.
여기는 모나코 스페이스죠? 아, 오늘은 전시회 날이에요. 기적의 치유라는 주제로 몸과 마음을 치유하고 아픈 마음을 좀 위로하고 어, 몸이 병든 아가들, 마음이 병든 아가들 와서 힐링받는 날, 그리고 혜리 엄마랑 노는 날. 놀러와 우리 아가들. 모나코 스페이스야. 그게 볼 때마다 아마 뇌가 반응이 다를 거예요. 그리고 자기한테 맞는 그림 앞에 서면 많이 어지러우면서 두통이 올 수 있고 시원해져요. 황금색을 이렇게 많이 쓰는 이유는 황금색 거의 안 쓰잖아. 근데 현대인은 황금색 되게 필요해요. 돈이 많은 사람도 마음이 가난해. 검정색을 많이 쓰는 이유는 두려움이 아주 세요, 현대인이. 엄청. 그래서 그 두려움을 치유시키는 거예요. 제가 어, 영채님이 치유해라 한 다음에 그 다음날 그린 그림이에요. 그래서 제자 중에는 이 그림 걸려있는 제 화실에 그 보관실이 있거든. 거기서 잠자는 애들도 있어. 왜냐하면 하루 종일 이거 보는 순간부터 온몸이 징징거리고 이래. 어, 하늘도 울던 날, 우리 아버지 돌아가시던 날. 십칠 년 구도 생활하면서 많은 문제가 있는 아가들이 치유하지 않았겠습니까? 정신병 아가들도 많이 하는데 정신병 아가들은 세상을 어떻게 보느냐, 되게 더럽고 추하게 봐. 너무 수치당해서 우울하고 절망적으로 보거든요. 그래서 아름다움을 주고 자유롭게 해줄 때 치유가 빨리 되거든요. 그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이게 정말 이게 눈이 이렇게 이렇게 되더라고. 눈이 이렇게 처진 아기였는데. 그래서 보니까 저승사자 마음이 들어있는 거예요. 서로 자기라네. 윤홍이도 자기라고 그러고 또 누구더라? 저, 저 호진이도 자기라고 하고. 이 그림 보니까 어때 우리 아기? 몽고인이었어. <laughs> 그러니까 나도 그림 보고 왜 이거 우리나라 사람이 아닌데 그 생각을 했지. 저 앞에를 봐. 호, 호. 벚꽃인데 부제가 주제죠. 내 사랑이 아파요. 이 벚꽃이 이렇게 떨어질 때 이제 사랑이 끝나는 거잖아. 사람들한테 받는 사랑이. 그때 되게 아픔을 느꼈어. 열등의 눈이 이래. 왜 그러냐면 여러분이 벌써 열등이 같으면 어떠냐면 가만히 있지를 못해. 눈이 번들번들해져 갑자기.
가만히 봐. 이 마법 램프가 진짜 같잖아. 진짜 여기서 뭐가 일어날 것 같은 느낌이 있단 말이야. 붓은 칼보다 강하다. 왜? 제가 화가니까. 칼로 다 에고를 죽일 수 없지만 이 붓으로, 이 그림으로는 에고를 쳐 죽여요. 이렇게 요염함으로 남자를, 시저 같은 그런 왕을 녹이고 싶은 마음이 다르잖아요. 위인들 그림은 다 영가가 와서 그리는데 논개라는 영가가 여자 영가 중에 처음 왔어요. 이 그림은 누군지 알겠어? 이거 누구예요? 흘러내리는 이거를 표현하고 기도를 이렇게, 이 촛불이 되게 아프고 절실하죠, 그렇죠? 음, 가슴이 되게 아파.
당신은 모르실 거야. 얼마나 사랑했는지. 세월이 흘러가면은 그때서 뉘우칠 거야. 파도여 슬퍼 말아라. 파도여 춤을 추어라.
아니, 뭘 너무해? 어떻게 할 거야? 어? 뭐라고? 아무리 커도 머리는 묶어줘야 돼. 어, 너무 귀여워. 야, 이거 무슨 사인회 같은데? 야, 지 것도 아니고 엄마 거 가져왔어. 야, 너무 거리를 전혀 안 두고 사랑 자체가 돼버리고 망원 렌즈 같은 거로 낮에도 계속 감시. 얼마나 괴롭겠어. 아, 어제 드로잉하고 났더니 조상의 모든 여자의 아픈 한이 올라왔어.
크리스탈을 박아서 환하게 빛이 켜지는 느낌. 네. 천재인 나를 아고 서러워라 이렇게 그냥 무시하고 천재인 미미를 갖다가 바보라고 구박하고 살았으니 제가 과분하게 우리 아가들한테 꽃 선물도 되게 많이 받고 뭐 그렇게 아름다움 속에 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걸 보니까 울컥했어 또.
아버지 너무 저한테 큰 사랑. 그냥 아버지 자체로 존재가 사랑이었는데 정말 몰랐어요. 너무 행복한데 눈물도 나요.
행복하니까. 이야기 속에 되게 되게 사랑이 그리운 아기가 있거든? 우리 애기 속에 보호 못 받은 아가가 이게 좋은 거야. 넌 꿈이 신기해, 넌 보슬보슬해, 네 뱃살까지 너무나 사랑스러워. 자, 아우 우리 애기 너무 아파. 그래서 이 그림이 이렇게 얘기해. 내가 너를 축복해줄게. 미안해. 내 맘 이해해줘서 고마워.
아픈 사람들 너무 고쳐주고 싶어요. 병이 있는 사람들 너무 고쳐주고 싶어요.
가장 이게 장식적이고 아름답죠, 그렇죠? 굉장히 아름다운 마음. 마음 공부한 아가를 만나세요. 그러면 굉장히 정서적 안정감을 줘, 엄마처럼. 설악산 맑은 물도 동해 가는데 우리네 마음들은 어디로 가는가. 좋아해. 눈을 개슴츠레 뜨고 가만히 있어. 편안하게 살아도 돼. 행복해도 돼. 행복해도 돼. 행복한 꿈을 꿔도 돼.
아름답게 살게 하소서.
세상을 밝히는 불꽃처럼 살게 하소서.
세상을 밝히는 불꽃처럼 살게 하소서.
밥은 먹었어?
음, 정당한 나의 사랑과 행복을 어, 내 인생을 제대로 살지 못하고 빼앗긴 아픔. 거지지만 행복하지 않니?
저, 아니, 저도 그런.
네 너와 아빠의 에고를 죽이는 거지. 아픔을 받아서 근데 얘도 더 쨍해졌네요. 그래서 <laughs> 좋아요. 우리 제자가들이 묻더라고. 왜 왕관을 백인하고 흑인을 안 시키고 왜 황인종만 시켰냐 그래서 내가 황인종이잖아. <laughs> 내가 왕하겠다는데 그린 사람 맘이야. 이러고 여기다 이렇게 왕관을 씌워줘서 우리 아기가 아 이거 가지고 보스를 하겠는데 이게 망망대해에 조각배를 타고 혼자 있는 것 같아. 막 도와줘요 이렇게 불러도 아무도 안 올 것 같고. 그래서 동서양의 만남. 자, 그래서 이게 되게 특이한 그림이에요.
뱀이 너무 예쁘고요. 귀엽고요.
음.
저한테 저 사과를 줄 것 같아요.
얼어붙은 내 심장을 녹여주소서. 얼마나 아팠니? 버림받을까봐 두려움에 떨면서 얼마나 아팠니? 아무리 옮겨봐도 어쩔 수 없네. 저기에 또 무덤이 내 집인걸.
엄마 안녕.
안녕. 아우, 나 미안.
수고하셨습니다.
금방. 밤하늘에 반짝반짝한 빛나는 별도 죽음이란 게 있어요. 어떤 행성도 소멸되죠, 그렇죠? 근데 사람들이 즐기지 못하고 에고가 즐기지 못하는 이유는 두려워서 그래. 안전하려고 너무. 뭐 위험해야 재미가 있거든. 재밌게 살려고 태어난 거예요. 당당하게 살려고. 그래서 그런 갤러리. <laughs> 아우 반가워요. 강릉에서 왔어 우리 기. 너는 아닌데 왼손 어, 우리 어머니 어디서 왔어?
아유, 당근.
어? 당진? 아, 어떻게 우리 어머니 너무 아픈데? 자, 어머니 잠깐만 있어봐. 아, 이쁘지? 이 모자는 어떻게 붙여? 호, 호, 호. 아우 이쁘지 우리 어머니.
아이고, 사랑합니다.
아우 이쁘지. 어, 이게 번쩍번쩍 빛난 게 뭐냐면 사실은 속에 나만바가 되게 심하게 있거든. 이 요술램프가 나라는 걸 알아야 돼. 요술램프를 문지르는 자격이 뭐냐? 내 마음을 인정할 때 문지르는 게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닮았죠? 제가 오늘 처음 본 제 랜선 제자 오신 날 근데 똑같이 생겼어. 이 여왕이랑. 이 집 한옥의 이 포근한 색깔이 다 채도가 낮아요. 이 그림만 특징적으로 딴 데 쨍한데 그쵸? 이걸 보면서 되게 아우 포근하고 사랑받는 것 같고 되게 안정감을 얻어요. 빼앗긴 여자. 닮았어요? 안 닮았어요? 닮았어요. 땀나야 귀엽게 생긴 카레 이 꽃.
엄마는 저희한테 항상 최고의 엄마예요.
그래서 제가 정말 쉴 틈 없이 공부하고 한시도 내 마음을 안 놓치려고 했던 게 다 우리 아가들 덕분이었던 것 같고, 여러분이 제자지만 헤라를 스승으로까지 이렇게 만들어주는 여러 저의 스승 역할을 해주신 분들이라고 생각하고, 죽을 때까지 여러분을 사랑하고 여러분과 함께 하고 여러분을 꼭 깨닫게 하고, 그래서 깨달아서 같이 친구 같은 스승과 제자가 돼서 한번 시원하게 놀아봐요. 그게 제 소망이죠. 죽을 때까지 사랑하고 죽어서도 사랑하고 여러분을 위해서 살 거예요. 영원히 지켜주고 그러고 싶어요. 엄청 사랑해요, 우리 아기들. 사랑해요. 사랑해요. 안녕.